어쨌든 65렙의 암흑기사 직업 퀘스트 앞으로 3번 아득한 동경 3번을 도와주러 가고 싶지만 미스트 녀석이 아직 기운이 없는 것 같다. 기뻐하진 않았죠. 그래서 우물쭈 지난번에 가던 <laughs> 솜털뭉치. <laughs> 아, 그 모그리? 에스티니앙 말에 의하면 찌그러진 비버. <laughs> 일단 모구모구 고향으로 가보자고. 그래, 딱히 사람은 없을 텐데. 좋은 곳으로 데려가지고 보냈다고? 그런 가사도 미스트가 비적되면 그땐 나도 몰라. <laughs> 참. 모구모구 고향으로 가봅시다. 각 맵에 있는 주요 마을로 한 번씩 가는 것 같은 기분인데요, 이거. 이 중이야, 그뻐. 뭐야? 어디 왔어? 놀러와서 그뻐? 아마 너 장난치면 일단은 위에 있는 폼폼이 일단 날아가고 시작하지 않을까? 얘는 그래도 친하게 지내네. 털뭉치 놈들은 여전해 보이지만 <laughs> 놀랜다. 아, 근처 경치 구경하고 있다고? 있네. 야, 세계는 아름답다. 왜 사람을 돕고 싶은 거야? 지금까지 좋아하는 사람들과 같이 있었고 로부터 누군가 지키기 위해서 그만 보고 있었는데 근처에서 외롭다라는 말을 들은 것 같다. 그건 또 비밀이야? 사실을 알게 되면은 당연히 헤어질 거다고.
그냥 사람이 아닌가? 그러면? 챙긴 친구? 어? 저기로 했네. 어쨌든 그래도 해본다. 리엘 또, 더 구경하고 싶다고 그랬는데 어쩌려나? 어? 그냥 가네? 그래서 뛰어넘어도 난 모른다? 너 모그리한테 매우 감정이 안 좋구나. <laughs> 못돼 먹은 솔뭉치한 놈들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황천 스토리 때 호되게 당한 이후로는 아예 믿지를 않네요. <laughs> 너 전에 어디까지 갔어? 와, 멀다 멀어. 야, 저부터 팼냐? <laughs> 했어? 또 모그리 저기 또 장난쳤구만. <laughs> 시비 걸어오길래 열받아서 아 이게 쓰러졌구만. 아 알았어. 나 구름다리. 아마 장난치려고 했다가 모그리한테 매우 기분 나빠있는, 그러니까 기분 나쁜 식으로 하니까 시비 거는 건 줄 알고 그냥 후려쳤나 보네. 응? 전투네? 아니야. 얘한테 추억 깊은 장소다. 그렇지, 여기서 60렙 퀘스트를 했으니까. 자, 퀘스트 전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전투지?
그렇지, 내가 외쳤어. 암흑기사의 극인은 사랑이라고. 어, 사랑. 그 뒷모습 보고 생각했다. 그들은 가족을 잃고 스승님도 잃었는데 나 때문에 프레이도 잃었다. 프레이가 리엘을 지켜주다가 죽었죠. 그런 마음에 힘이 되는 건 암흑기사가 아니어도 조금은 알 수 있다. 빨리 갔다 왔네. 잠깐만, 이번 퀘스트는 시구르드야? 한테는 좀 더 배운 마음이 있다. 스승님을 부를 것 같은데? 잠깐만, 야, 그렇게 두서없이 부르면 <laughs> 잠깐만요. 이제 아양 좀 떨잖냐, 시구르드. 스승님인가. 엘레젠족이었어? 아까 프레이를 암흑기사로 키운 스승이 옹파뉴라고 한다. 시구르드가 자네에게서 내 그림자를 보고 있다. 예전 이야기지만 나도 영웅이라고 불렸던 시절이 있다. 암흑과 힘과 관련해서 신정기사였다. 신정기사로서 영웅이었다. 동료를 잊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검을 휘두를수록 그게 새로운 훈장이 됐고 더 가혹한 전장으로 보내졌다. 그들은 하나둘씩 목숨을 잃었고 그래서 신정기사단을 버리고 암흑기사로 전향이 된 건가? 보고 있었다. 그러네. 전장을 아예 떠났을 수 있었는데 왜 용사만 이해할 수 있다면서 얼마부린 걸로 기억한다만. 에이, 이럴 줄 알았어. 싸워야 되냐? 나다운 모습이라 생각하는 건 다름아닌 너 자신이다. 제자 시구르드야.
아, 왜 이렇게 싸우게 되는 거요? 역시 자연스럽게 빼네요. 얘는 힐러로서 있는 것 같고. 순욱의 용판요. 암흑기의 둘에 한술사 하나. 와, 잠깐만. limit라고? 뭐 단독으로 limit를 써? 미친. 아, 잠깐만. 난도질 잘못 쓴 것 같은데. 잠깐만. 저거는 용둥에서 녀석이 쓰던 스킬이잖아. 아니. 아, 잠깐만. 아이씨. 아니, 잠깐 때리러 갔는데 그 사이에 맞고 죽었어. 아이, 이런. 이런. 같이, 아, 이거 빨리 스킵할게요. 키.
아, 그나저나 혼자 맞았다고 30만이나 들어가요? 하긴 근데 NPC 피통이 원래 그렇게 많긴 하니까. 어쨌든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KR이 6천이나 들어오네. 자, 암흑기사 리미트. 아, 피보라를 이렇게 써야 되는 거지? 맞아. 야, 나도 초파 던지면 저렇게 구속해줬으면 좋겠다. 이거 씨, 넉다운 이것 때문에 못 움직이는 거였구나. 괜찮아, 나는 이치결이가 있어. 도트 힐이 조금씩 들어온다고. 아, 근데 시구르드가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씨, 어디 갔어? 아, 이거 위험한데. 아니 무슨 암기가 무슨 2단 3단 힘이 있었어요.
먼저 가시게. 뭐야, 시골도 쓰러져도 되잖아. <laughs> 괜히 걱정했네? 가고다진 시로 뛰어난 암흑기사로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르렀다니 참으로 훌륭하다. 밖에 안 들리는데. 대답 좀 해주십시오. 싸우다 절망하고 동료에 대한 속죄와 세상에 향한 분노로 암흑검을 손에 쥐었다. 몇 명인가 구원을 하고 그들의 각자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생각을 했다. 살아있기에 헤어짐은 불가피하다. 아무리 사랑하고 그 사람을 지켜낸다고 해도 언젠가 어떤 형태로든 이별은 찾아오게 마련이다. 그 섭리를 받아들이고 지금 내 안에 있는 사랑을 위해 검을 휘두르자. 그렇게 결심한 내 인생은 슬픔도 많았지만 나쁘진 않았다. 제자의 제자인 자네에게 선배로서 조언 하나 해주지. 영웅으로서 자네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을 위해 싸우고 그만큼 많은 이별을 경험하게 될 것이. 그 이별을 마음껏 두려워하고 슬퍼하게나 그것이 바로 암흑기사로서 살아갈 자네가 힘이 될 테니까. 가장 괴롭고 슬플 때 헤어진 자를 떠올리게. 그리고 스스로 깨닫게. 자네는 지금 그들의 삶의 앞에 서 있다는 것을. 그 느낌 또한 자네의 힘이 될 테니까. 자네는 분명 누구보다 강한 암흑기사가 될 수 있어. 시그루드, 내가 지키고자 결심한 존재를 꼭 끝까지 지켜낼 거라. 뭐야, 알아서 사라지시네? 아, 근데 <laughs> 그냥 소울 크리스탈에 있는 5번, 5분의 1의 힘 가지고 이 정도면은 도대체 본 실력은 얼마나 했다는 거야? 라고. 이번 편은 시구르드의 과거 이야기네요. <laughs> 아마도 괜한 짓 했겠다. 싫어하는 리스트에 한 명 더 올라갔네. 나쁜 경험은 아니었다. 당해보고 시험이지만 마법속 인물이 자칫하면 괴물이 될 수 있으니. 선생님한테 지령 상상도 할 수 없었다. 아, 결국 그러니까 졌구만. 그래서. 자, 일단 모구모구 교향 가서 치료를 합시다. 있는 게 더 행복하다. 시구르드의 스승을 반, 자신의 의사가 상관없이 만나서 싸우고 시구르드는 중상 입, 그러니까 상처 입었네. 얘들 꼭 왜 모구시 앞에 있는 거지? 그렇게 싫어하면서? <laughs> 이게 왜 우리 때문이 아니냐고 뭐. <laughs> 억울해한다. 괜찮지 않을까? 나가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다. 아, 꽤 깊은가 보네. 어쨌든 65레벨 지옥 퀘스트 끝.